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하시고 또한 주님이 보내주신 성령을 통하여서 주를 알고 또한 주님의 부르심을 통하여 주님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에 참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거를 몰랐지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사람들을 부르시고 또한 구원하시는 모든 과정을 보고 깨닫게 하셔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성령의 놀라운 은혜와 자비를 알게 하시니 감사하고, 이것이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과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된 것을 통하여서 참으로 하나님 은혜가 더 큼을 알며 감사하며 우리에게 임하시고 역사하신 그 놀라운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감사하며 더 주를 의지하며 주께서 또한 우리에게를 인도하실 것을 신뢰하며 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 더 주를 알게 하시고 기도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자비를 베푸셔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 다하는 날 동안 주 의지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구 장을 보겠습니다. 예, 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좀 길긴 한데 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바울이 예수님을 믿게 된 그런 과정의 내용인데요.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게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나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넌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일을 네게 이를 자가 있으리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들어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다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과 예루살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닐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으며 강건하여 지느니라. 아멘. 예. 어, 오늘은 사울이 이제 예수님을 만난 내용인데요. 어, 그는 예수님을 대적한 사람이었죠. 그리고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변화가 되죠. 이것은 갑작스러운 변화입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셨죠. 그래서 놀라운 그 신기한 일을 경험하게 되죠. 이제 사람들을 이제 잡으러 가려고 했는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했지만 하나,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 나타나셔서 강력한 빛으로 그에게 임해서 이제 그가 눈이 멀게 되고 그로 인하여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눈이 띄어지게 돼서 주님을 위해서 이제 헌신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하게 되는 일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 절 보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어, 여기서 그는 교회를 이제 핍박했죠. 성도들을 핍박했지만 주님이 그를 향하여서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어, 사도 바울이, 사울이 핍박하는 것은 성도만이 아니라 성도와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은 교회를 핍박하고 있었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죠. 지금도 똑같습니다. 만약 믿지 않는 자들이 교회를 핍박하고 공격할 때 그것은 곧 누구를 핍박하고 공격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공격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와 그리스도는 한 몸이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이렇게 교회를 핍박하고 신자를 핍박하는 것은 곧 그리스도를 핍박하기 때문에 그 죄는 매우 큰 죄인 것을 다시 한번 볼 수 있고요. 한 가지 더 볼 점은 여기서 사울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십삼 장 후반부터는 이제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이것은 원래 사울이었는데 바울로 바뀐 게 아닙니다. 사울은 히브리식 이름이고 바울은 로마식 이름입니다. 처음부터 사울은 두 가지 이름을 갖고 있었어요. 히브리인들을 대할 때는 이제 사울로. 그렇지만 이제 바울이, 아니, 사울이 나중에 이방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하니까 사울이란 이름보다도 바울이란 이름을 쓰게 된 겁니다. 예수를 믿어서 사울이 바울이 된 게 아니죠. 그거는 잘못된 이해이고요. 아직도 이제 그렇게 말을 하는 분 있을지 모르겠지만 요즘 많이 바뀌었죠. 정확한 이제 성경 이해를 갖게 되는데 그런 점도 볼 수 있겠고요. 어, 그는 성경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을 잘 아는 사람이었죠. 다시 말해서 그는 요즘식으로 이야기하면 유대교 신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되고 나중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죠. 기독교 신자로 바뀌게 됩니다. 이 과정 속에 주님이 그에게 찾아오셔서 어, 그는 그동안 율법, 하나님을 믿었고 율법을 따랐지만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의 삶 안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온 거죠. 그것은 어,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나타낸 거죠. 특별히 예수님은 죽었다라고 그는 생각했지만 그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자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너가 나를 박해하는 내가 예수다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어떻게 나한테 찾아오셨지? 이것은 결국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것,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사울의 입장에서는 어때요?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것은 예수님이 아, 죄가 죄인이 아니구나. 저번에 제가 설명했잖아요. 죄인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그가 알게 된 거죠. 예수님이 죽은 줄 알았는데 부활했다는 것은 예수님이 의로운 분이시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그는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아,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보면 살아계시고 그 살아계신 분이 나를 만난 걸 보면 예수님은 참으로 의로운 분이시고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이 진실이구나라는 걸 알고 그의 삶을 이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 드리게 됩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께 율법을 위해 살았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참된 신앙 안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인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갑작스럽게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경험하게 되죠. 사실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건 아니라겠죠. 모태 신앙을 갖고 있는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천천히 알지도 못한 사이에 주님을 믿게 되지만 바울은 한순간에 주님을 만남으로 그의 삶에 완전히 변화가 따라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른 겁니다. 어떤 사람은 천천히, 어떤 사람은 갑작스럽게, 어떤 사람은 죽기 전에, 어떤 사람은 이방인이었다가 예, 주님을 만나게 되고, 다양한 어떤 방법, 하나님은 사람들을 만나셔서 그의 삶에 변화와 은혜를 가져다 주는 걸 볼 수 있죠. 바로 바울도 그런 면에서 독특한 이런 경험을 하게 되었고 이 과정을 통해 주님을 만난 사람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복음을 전하다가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전했는데 그 사람이 주님을 갑작스럽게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아주 다양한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런 점에서 이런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음을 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은혜를 베푸신 분이고 전혀 믿지도 않고 사람, 교회를 핍박하고 박해했던 그런 예수님을 대적했던 그런 인물조차도 주님은 한순간에 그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를 가져다 주실 수 있는 것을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자는 어때요? 당신의 때 부르셔서 변화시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십오 절 보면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바로 사울이 주님의 택한 그릇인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그의 택함, 하나님의 그의 택함에 목적이 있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사람들을 부르시고 구원하실까요? 특별히 바울의 입장에서는 이제 사도로, 그리고 이방인들과 왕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뒤에 보면 고난을 받아야 내 이름을 위하여 고난을 받을 거라고 말하면서 바울은 고난을 받게 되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은 사도로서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서 택함을 받아서 주를 위해 온전히 헌신했던 그런 사람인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을 부르실 때 목적이 있게 부르십니다.
사울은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위해서 부르셨다라면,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부르실 때 우리를 왜 부르셨을까요? 목적 있게 우리를 부르신데, 우리가 각각의 사명이 다르겠지만 가장 본질적이고 일반적인 목적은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있다라면 그것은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셨죠. 또한 구원에 있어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주님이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직업을 가지고 또한 일을 가지고 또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의 생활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드러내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분이 하신 삶을 통, 보여주신 삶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을 잘 기억하고 그분을 닮아가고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을 위해 살아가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주님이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부르심을 알고 주님을 위해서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울의 부르심을 통하여 우리의 부르심을 보게 하시고 주님의 역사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